네, 안녕하세요. 아는내과TV의 내과 전문의 유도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위식도 역류질환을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 우리가 병을 진단을 했다면 이걸 통해서 분류를 할 수 있게 되고, 분류를 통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 분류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번 그 강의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웠고, 이 중요한 그 감별 포인트들이 있다는 것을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중요하고 이 귀중한 <laughs> 시간을 여러분들도 함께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어찌됐든 제가 여러분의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해 봤으니까 함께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GERD와 NERD의 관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가 GERD, 그러니까 역류성 위식도 질환이라고 한다면 사실 세부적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있냐? NERD, erosive esophagitis, 바렛식도. 왜냐면 이게 합병증인 거죠. 근데 이 NERD가 사실 GERD냐? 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2020년 서울 컨센서스에서는 GERD의 sub category다. 그러니까 아형이다 라고 이제 제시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질환들이 PPI를 씀에도 불구하고 이 대부분 여기 보면 NERD는 40에서 50%는 실패하고 이 erosive esophagitis는 6에서 15%, 바렛은 20%나 이제 실패하는 그런 다고 이제 환자들이 이제 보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왜 이렇게 실패를 할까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 이제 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NERD는 여기서 정의를 구체적으로 내리고 있어요. GERD의 sub category다. 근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점막 손상이 없어요. 대신에 이 비정상적으로 산 역류가, acid reflux가 증가했다는 거죠. 즉 24시간 pH 임피던스 검사에서 이 acid reflux가 증가한 소견이 관찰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PPI를 써볼 수 있다, 그런 질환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 제가 지난 강의에서 여기까지 이제 뭐 unproven, proven GERD에서 off PPI 한 상태에서 뭐 검사를 해야 된다 이런 것까지 말씀드렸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이게 좀 뭐 크게 나오지 않았지만 GERD, NERD, Functional Disease, Overlap Functional Disease 이렇게 세부적으로 또 나뉘거든요. 어떤 진단을 함에 있어서. 그래서 그 과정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려고 해요. 이 질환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들이길래 이런 pathway를 통해서 나눠질 수 있는 건지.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Functional Esophageal Disorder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안에는 Reflux Hypersensitivity와 Functional Heartburn 이 두 가지 아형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일단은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지만 이렇게 functional, <coughs> 죄송합니다. Functional 위장관 질환으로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여기 보시면 LA classification이 1999년도 있었고 시카고가 2015년, Rome 4가 2016년, 리온 컨센서스 2018년 이런 굵직굵직한 중요한 우리 그런 컨센서스가 있었는데 이제 Rome 4에서 이제 처음으로 나온 개념이거든요. Functional gastro 뭐 esophageal disorder라고 해서 그래서 Rome 4가 뭐냐? 우리가 IBS에서도 Rome 4, 뭐 Rome criteria, 뭐 Rome 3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저도 이제 헷갈려서 위키피디아 찾아봤는데 여기 보면 Functional Gastrointestinal Disorder를 진단하기 위해서 뭐 이런 나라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비영리 기구 단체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핵심은 키워드는 Functional Gastrointestinal Disorder. 우리가 기능성 위장관 질환을 분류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이고 그걸 통해서 Rome criteria라고 한다. 근데 그게 1판, 2판, 3판, 4판, 현재는 Rome 4까지 진행되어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 한때는 erosive, Barrett, NERD, functional heartburn 이 네 가지 질환을 도대체 어디로 묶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Rome 2, Rome 3에서는 이 NERD는 확실히 알겠다. 근데 이 NERD 밑에 이런 reflux hypersensitivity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functional heartburn이 그 아래에 있어 따로 독립적으로 있어서 그 아래 reflux hypersensitivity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다가 이제 Rome 4에 와서는 아, 어느 질환들 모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다 독립적으로 존재한다. 그래서 가슴 쓰리고 내시경 정상인데 pH를 함으로써 우리가 그거에 따라서 각각 따로 분리해서 생각해야 된다 라고 개념이 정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Rome 4 criteria를 가져왔는데 여기서도 esophageal, functional esophageal disorder에서는 이 A1부터 5까지 나눴는데 여기 보시면 chest pain, functional chest pain, functional heart pain, heartburn, reflux hypersensitivity, globus, functional dysphagia 이거를 다 나눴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독립적인 그런 질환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먼저 그럼 우리가 reflux hypersensitivity, 그러니까 역류 과민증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역류 과민증이라고 한다는 거는 일단은 이 비정상적으로 증가된 산 역류, acid reflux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erosion도 없고요. 근데 이 제가 이전에 진단 파트에서 설명드렸을 때 우리가 그냥 non acid reflux라고 하잖아요. 그 non acid reflux가 사실 우리한테는 크게 뭐 증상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과민증이 있는 거예요. 역치가 매우 매우 낮아진 거죠. 그래서 physiological reflux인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유발되는 거, 그걸 가리켜 reflux hypersensitivity라고 한다 라고 하고, 그럼 functional heartburn은 뭐냐 했을 때 이 환자는 굉장히 특이해요. reflux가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심지어. 근데 증상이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폐하 임피던스 검사를 통해서 이제 감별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reflux가 일어나는데 증상과 상관이 없었던 시기에 reflux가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증상이 있는데 실제로 보니까 임피던스에서 reflux의 흔적이 없어요. 근데도 이제 발생한 경우, 그런 경우에서는 functional heartburn이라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PPI가 안 듣겠죠. reflux랑 상관없이 증상이 유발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구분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런 뭐 chest pain을 호소한다, 뭐 쭉쭉 검사를 진행해봐가지고 만약에 폐하 검사까지 해가지고 여기 보면 reflux hypersensitive와 functional chest pain 뭐 이런 것들을 감별하는데, reflux와 연관이 있을 경우에서는 reflux hypersensitivity, reflux와 연관이 없고 그냥 reflux와 따로 별개로 증상이 발생한다. 그때는 여기서 functional chest pain을 얘기하고 있는데 functional heartburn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질환을 분류하는 또 기준에 대해서 또 알아볼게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functional heartburn, reflux hypersensitivity, NERD, GERD, Barrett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laughs> 이 reflux에 의해서 일어나는 모든 증상을 공유하고 있고 합병증이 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나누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 카테고리로 나누자는 파와 이 질환이 연속적으로 이 한 선상에 있다라고 보는 학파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논란이 많다. 뭐가 정답인지 모른다. 근데 목적은 딱 명확하거든요. 카테고리로 나누자는 그런 파는 이 symptom control, 증상 조절을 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이렇게 별개의 질환으로 나누는 거고, 이 그 연속선상이 있다. 모든 질환들의 연속선상이 있어서 진행되면 바렛으로 진행돼서 바렛이 진행되면 식도 선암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우리가 내시경으로 꾸준하게 surveillance를 해가지고 이 환자가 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을 계속해서 추적을 해야 된다 라고 보는 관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두 가지 관점이 저는 다 뭐 어느 한쪽이 맞다 틀리다기보다는 서로의 장단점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는 그런 식으로 결론을 내렸는데, 카테고리로 나눈다는 거는 증상을 컨트롤한다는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erosive esophagitis, NERD 같은 경우에서는 당연히 acid에 의해서 증상이 발생하는 거죠. Reflux hypersensitivity도 Acid는 아니지만 reflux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노란색이 이제 acid에 의한 그런 박스인데 이 산이 요쪽으로 갈수록 이 산이 이 증상과의 연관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 반면에 functional heartburn은 그냥 산에 인한 reflux는 하나도 영향을 안 미쳐요. 대신에 이 esophageal hypersensitivity 역치가 낮아진 상태고 굉장히 과민증에 대한 치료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쪽은 PPI를 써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이 개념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GERD와 NERD 환자에서는 PPI에 대한 반응이 나쁘지 않고 좋아요. 근데 reflux hypersensitivity와 functional heartburn은 PPI에 대한 반응이 매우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continuous spectrum disorder 관점에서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면 이 GERD, erosive Barrett, 이 cancer까지 이 쭉 진행되는 과정으로 생각한다는 학파인 거죠. 그래서 보니까 남성, 그 다음에 서양, 백인 같은 경우에서는 이 GERD 이걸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이 식도선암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즉슨 서양의 백인 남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선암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GERD 환자에서 추적 검사를 조금 더 자주, 그 다음에 이런 컨셉을 가지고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파가 약간 장단점을 서로 가지고서 저는 생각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결론을 내렸고요. 그래서 summary를 해볼게요. 그래서 heartburn이 왔어요. 막 속이 타는 듯한 그런 증상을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이제 뭐 내시경 indication 돼서 해봤어요. 근데 그 환자들 중에서 이 erosion이 있는 경우가 전체 환자들 중에 30%밖에 안 돼요. 실제 70%는 erosion이 안 보여요. 그래서 70% 중에 또 pH 테스트를 해보면 그 중에 50%는 NERD 환자인 거죠. 그래서 acid reflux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중에 또 반절은 없어요, reflux가. 그래서 여기서 또 40%는 이 reflux와 연관이 있는 hypersensitivity이지만 60%는 전혀 연관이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져보면 30% 이 heartburn을 호소해서 내원한 환자 중에 30%는 erosion이 있고 그 중에 30, 그리고 전체 환자 중에 35%는 erosion이 없는 NERD 환자고 그 다음에 전체 환자 중에 14%는 이 과민성, 말 그대로 reflux에 대한 그 LES 부분의 그런 식도 하부에 과민성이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reflux hypersensitivity가 14% 된다는 거고 functional heartburn이 전체 환자 중에 21%, 꽤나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10명 중에 2명은 Functional heartburn일 수 있다. 그 PPI가 안 들을 수밖에 없다 라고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GERD, NERD, Functional Heartburn, Reflux Hypersensitivity 이 네 가지 질환을 항상 감별해서 교과서를 읽더라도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읽으시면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고, 환자를 볼 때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heartburn이 왔다면 아, 이 중에 몇 프로, 한 30%밖에 erosion이 없다는 거죠. 그 대부분은 안 보이기 때문에 사실 pH 임피던스 검사를 다 해볼 수는 없잖아요. 뭐 개원가에서 그 검사 장비가 다 있을 수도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PPI만 쓰고 계속해서 이제 환자 너무 예민하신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다가가기보다는 다른 약제를 좀 써봐야 되지 않을까? 다른 검사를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분류하는 것들을 넘어서 이제 어떻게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살펴볼 건데, 치료, GERD 치료하면 뭐 약부터 떠오르실 텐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생활습관 개선, 체중 감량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준비를 해봤으니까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